근데 조합 측에서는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통계청이 내고 있는 소비자 물가지수보다 보통 건설공사비 지수가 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오르는 추세가 최근에 높게 나오고 있다 보니 좀 받아들여지지 않는 상황이어서 계속 분쟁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네. 음. 아이고. 음. 네, 자, 그런데 정부는 최근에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을 완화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안전진단 과정을 줄여서 재건축 추진을 쉽게 하겠다 이런 취지인데요. 지난 일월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밝힌 내용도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전국의 수많은 노후 주택들이 재건축 재개발을 기다리고 오른다고 해서 또 재개발을 막았는데, 아, 그렇게 되니까 공급이 부족해가지고 어,
응, 여기 흘렸어.
바닥에 흘렸어?
집값이 더 오르는 그런 에, 모순된 현상이 에, 빚어졌고 뭐 많이 우리가 느껴봤습니다. 우리 정부는 재개발 재건축에 관한 규제를 아주 확 풀어버리겠습니다.
쭈야, 너 흘렸어, 여기.
그 삼십 년 이상 노후화된 주택은 재건축에 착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워서 거기다 얹어줘.
네, 뭐 정부는 지금 규제를 완화하겠다, 재건축을 촉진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만 상황이 이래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 김 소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지금 사정이 그럼 언제쯤 이어, 좋아질지 예상하십니까?
그치. 풀어도.
어, 일단 금리 등의 여건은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안정이 되면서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높아진 노무비나 자재 가격 등 물가 부분에서는 사실상 큰 해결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일단 시공사 등 협의를 하시거나 계약을 하실 때 지난 일월에 정부가 제시한 표준계약서 등을 통해서 인상비용 등을, 어, 정해진 조건에 따라서 정확하게 협의해서 올릴 수 있는 기준을 미리 마련하고 시공사를 결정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재건축에 있어서도 사업 비용을 앞으로는 조금 더 추가 분담금이 늘어날 것을 면밀하게 검토를 하셔서, 어, 적정한 수준의 사업 비용과 전체적인 사업 설계를 조금 고려해서 중간 지점에서 어느 정도 협의안을 채택하시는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규정 한국투자증권 부동산 전문위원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질지 예상하십니까?
어, 일단 금리 등의 여건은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안정이 되면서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높아진 노무비나 자재 가격 등 물가 부분에서는 사실상 큰 해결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일단 시공사 등 협의를 하시거나 계약을 하실 때 지난 일월에 정부가 제시한 표준계약서 등을 통해서 인상비용 등을, 어, 정해진 조건에 따라서 정확하게 협의해서 올릴 수 있는 기준을 미리 마련하고 시공사를 결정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재건축에 있어서도 사업 비용을 앞으로는 조금 더 추가 분담금이 늘어날 것을 면밀하게 검토를 하셔서 어, 적정한 수준의 사업 비용과 전체적인 사업 설계를 조금 고려해서 중간 지점에서 어느 정도 협의안을 채택하시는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규정 한국투자증권 부동산 전문위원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월 달에 동계훈련을 상무로 갔어요. 거기에 현주엽이 무려 사 일간 안
구십 년대 대한민국의 전설이자 방송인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현주엽 휘문고 농구부 감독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모교 농구부 감독으로 부임한 지 사 개월 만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임주혜 변호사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주엽 감독 모교인 휘문고 농구부 감독으로 부임할 때만 해도 굉장히 기대가 컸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진 건가요?
네, 현주엽 감독이라고 한다면 정말 한국 농구계의 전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농구계의 전설이 그리고 우리 국민들로부터 지금 요즘에는 예능이나 소위 말하는 먹방을 하면서 굉장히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가고 있는데요.
네.
이 현주엽 감독이 본인의 모교이자 후배 양성을 위해서 휘문고 감독으로 부임할 때만 해도 굉장히 큰 관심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부임 사 개월 만인 지난달에요. 바로 서울시 교육청으로 한 민원이 접수가 됐을 겁니다.
네.
이 민원의 내용을 좀 요약해보자면요. 크게 세 가지 부류로 좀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현주엽 감독이 감독직을 해태하고 있다. 그러니까 제대로 감독직을 운영하기가 맡지 못하고 있고, 뭐 촬영이나 다른 일, 외부 일정들로 인해서 감독 일을 태만히 하고 있다.
방송한다고 힘들어서
이게 또 하나의 큰 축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본인의 아이들과 관련된 문제에서 두 아이들이 지금 휘문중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휘문중학교의 농구 감독에게 부당하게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다. 이런 부분이 또 제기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감독직 관련해서 이 운영을 하면서 본인 대신에 이제 보조 코치를 이제 붙였는데 이 과정에서도 채용에 불법이 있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부류로서 지금
지금 말씀드리는 이 내용은 서울시 교육청의 민원인이 낸 탄원인의 주장이다라는 점을 명확히 하고 계속 내용 훑어보겠습니다. 자, 의혹이 적지 않은데 우선 현주엽 감독이 감독 역할에 소홀했다는 의혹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현 감독이 제 역할을 못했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이게 지금 일단 사실관계가 확인된 것이 아니라 양측의 지금 공방이 오고 갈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일단 이 탄원서의 내용에 따르면요, 현 감독은 병원을 데려가기까지 굉장히 시간이 지체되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지금 이 감독직이 전임 감독입니다. 그러니까 뭐 한 번, 두 번 이렇게 와가지고 프리랜서처럼 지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풀타임 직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감독이 특히 이 지금 고등학교, 휘문고등학교에서 농구를 지금 하고 있는 이 학생들에게 이 고등학교 시기는 대학 진학과도 직결이 되고요.
음. 네.
프로 입단과도 직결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지금 이런 학생들을 지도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자주 경기에 불참한다거나 아니면 하지 않고 본인과 어떤 친분 관계가 있는 그런 보조 코치에게 이런 감독직을 일임한 이런 상황은 학부모들 사이에서는 문제를 제기할 수밖에 없었다.
음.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감독이 이렇게 자주 자리를 비워도 괜찮은 게 아니죠?
그렇죠.
네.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전임 코치입니다.
네. 음.
전임이라는 것은 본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맡아서 감독을 하고 관리를 하겠다는 건데 어떤 감독의 역할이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전술적인 지도라던가 어떤 농구의 어떤 그런 기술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선수 관리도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부상이 발생한 그런 상황에서 감독이 부재했다는 부분, 그리고 그 외에도 각종 그런 외부 일정을 소화함에 있어서 너무 자주 자리를 비웠다는 것은 그 자체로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우리가 얼마 전에